국제가수 싸이가 또 한 번 일을 냈습니다. 신곡 젠틀맨 발표 구 일 만에 뮤직비디오 조회수 이억 건 돌파! 강남스타일보다 무려 오십칠 일이나 빠른 기록인데요. 정말 대단합니다. 현재 빌보드 차트 십이 위에 당당히 이름을 올린 싸이. 전 세계는 지금 젠틀맨 뮤직비디오 패러디 열풍으로 아주 핫합니다.
I'm I'm mother, father, gentleman.
젠틀맨 춤을 추는 버락 오바마 미국 대통령부터 문화센터 젠틀맨까지 어, 너무 재밌죠. 일일이 그 수를 셀 수 없을 정도로 다양한 국적과 인종의 사람들이 젠틀맨 패러디에 동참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말하자면 싸이를 하나의 음악을 들려주는 뮤지션으로서 한정짓는 것이 아니라 싸이라는 꺼리를 가지고 충분히 재미있는 일들을 펼칠 수 있다고 판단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이런 면에서 싸이의 성공은 앞으로도 그 대중들의 어떤 취향과 또는 그 놀이 문화와 편승하면서 굉장히 폭발적으로 커져나갈 수 있다고 판단이 됩니다.
전 세계를 매료시킨 젠틀맨 뮤직비디오의 미공개 영상을 한밤에서 단독 입수했습니다. 지금 공개합니다. 자, 열심히 시건방춤을 추고 있는 박명수 씨. 근데 뭔가 영 어설퍼 보이죠? 멋쩍은 표정의 박명수 씨, 괜시리 뒤에 있는 하하 씨에게 말을 걸어보는데요. 결국 실제 뮤직비디오에서는 박명수 씨 제안으로 두 사람의 자리가 바뀌었습니다. 그리고 뮤직비디오에서 단 일 초 출연으로 강렬한 인상을 남겼던 길 씨. 자, 원래는 이렇게 싸이에게 봉변을 당하는 설정이었어요. 뮤직비디오에서 얄미움의 끝을 보여준 돈돈이 형돈이. 그의 전매 특허죠. 일명 무아지경 진상 댄스는 아쉽게도 편집이 됐는데요. 그래도 덕분에 촬영 현장은 아주 화기애애했다고 합니다.
시건방춤 같은 경우는 누가 자다 깨워도 정말 완벽하게 이게 몸에 배어있는 춤이에요.
정말 그런지 한번 확인해 볼까요? 한 박자씩 늦던 가인 씨, 결국 웃음보가 터져 촬영이 중단되고 말았습니다. 젠틀맨 뮤직비디오의 깜짝 스타 하면 이분들을 빼놓을 수가 없는데요.
헬스걸 했던 김미선이라고 합니다.
정인이 아닌 방귀녀 김현주입니다. 선배님 추천받아서 저희가 출연하게 됐어요.
아, 월드스타를 <laughs> 보게 해주신다니까 아, 그냥 감사합니다라고 바로 했거든요.
저는 이 초 나왔거든요. 이 초 나왔는데 정인 씨 닮았다 해가지고 예상은 좀 못했어요. 저희도 얼떨떨하고. <laughs>
너무 재밌으신 거예요. 실제로도 막 애드립도 되게 강하시고 현장 그 하는 것도 다 바꾸셨어요. 애드립으로 다 즉석으로 다 바꾸시고 이래가지고 저는 되게 재밌었던 것 같아요.
한편 한 방송사에서는 젠틀맨 뮤직비디오에 대해서 방송 부적격 판정을 내렸습니다. 공공시설물 훼손이 그 이유였는데요. 그 외에도 뮤직비디오에 대한 의견이 분분합니다. 너무 선정적이라는 비판이 있는가 하면 시대착오적인 생각이 아니냐는 반대 의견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단지 싸이이기 때문에 무조건 용인돼서도 안 될 것이고 싸이이기 때문에 또 무조건 비판의 대상이 돼서도 안 될 것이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강남스타일은 칠 주 연속 빌보드 싱글 차트 이 위에 올랐는데요. 이번에는 싸이가 젠틀맨으로 일 위를 차지할 수 있을지 전 세계적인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단도직입적으로 한번 물어볼게요.
네.
이번 젠틀맨 이 곡은 저 싱글 차트 일 위까지 갈 것 같습니까?
근데 강남 때도 이 위를 칠 주째 하는 어느 날 일 위가 아니라고 약간 짜증을 내고 있더라고요. 제 스스로가 너무 웃었어요, 한참을.
네.
근데 요번 거는 유튜브 조회수는 좀 계속 너무 좋으니까 조금 기대해 볼 수는 기대는 하고 있습니다, 솔직히.
음. 그 저는.
지난달부터 빌보드는 유튜브 조회수를 차트 순위에 반영하도록 집계 방식을 바꿨는데요. 때문에 젠틀맨의 빌보드 차트 일 위를 긍정적으로 보는 시선들도 많습니다. 싸이는 본격적인 해외 활동을 위해 내일 뉴욕으로 출국할 예정인데요. 자, 또 한 번 세계를 놀라게 할 싸이의 빛나는 행보 한밤에서 발빠르게 전해드리겠습니다.
예. 잘 봤습니다. 방송 전에 싸이 씨한테 전화가 왔는데, 예.
어, 진짜요?
한밤 팀에게 고맙다고 매주 이렇게 소식을 전해줘서.
어.